엄마 어찌 그런 놈 사람이 세상에 어? 일 좀 도와달라 하니까 엄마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해자 그 조정에 하루 이틀이 되는 것도 아닌데 해갖고 해자를 주나. 세상에 어쩜 사람이 그렇노.
가거라. 아이고 야들아 이게
아무리 엄마 집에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? 뭐 좀 조정 조금 꼬우면 나한테 팔아라 소리는 엄청 잘하대.
그렇게. 그래도
야야 이거 40개 돼 30개 돼 팔아가지고 돈 딱딱 다 하면서 막 해자는 그만큼 담아갖고 주는 사람이 어딨노?
그래. 근데 너가
허리 아프고 다리 아파서 네 일을 못 도와준다며.
그건 내가 서가 하면 안 되지 그때.
아 됐대.
니 그런 것도 이해하면 니 진짜 못 됐네.
내 뭐 엄마는 뭐 나는 엄마 니는 안 줘. 니 요거 안 줘 할 때만 그 농담인 줄 알았다. 진짜 설대. 아이고 앞으로 어디 가고 뭐 사는 거 내한테 한마디 하지 마라.
니 맘 풀어라 이.
아 진짜 엄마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그러고 가거라. 내만 잘못했다 가지마. 니는 뭐 잘한 거 뭐 있노? 니 안주 전에까지 여기 걸던 그날 소리 있어도 니는 날 청소 한번 해준 거 있나? 냉장고 청소 한번 해줬나? 어이?
아따
김치 한번 해가지고 니 뭐 얼마든지 니 그 나이 할 수 있는데 해가지고 엄마 이거 먹어봐라 하면 가져온 거 있나?
엄마 잘하잖아. 걔 가시나 그거 다 가져가도 막상 그 꿈이 있다.
모녀 사이에 투닥거리는 것이 어디에 하루 이틀 일인가.
나는 가까이 가는데 엄마 아프다 해가 누가 먼저 다가오겠노? 내가 뛰어오는데다.
웬만해서는 풀어지고 마는데 어째 점점 더 소란스러워진다.
그래도 야는 그래 저티서 그런 거로 저기 있나? 저티.